잠깐, 본인이 무슨 일간인지 모르신다고요? 십 초 만에 찾는 법 알려드릴게요. 지금 바로 앱스토어에서 만세력 앱을 아무거나 받으세요. 본인 생년월일시를 입력하면 여덟 글자 한자가 나오죠? 그 중에서 왼쪽에서 두 번째, 위쪽에 있는 글자가 바로 여러분의 일간입니다. 자, 확인하셨나요? 그럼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연애운 바로 갑니다. 첫 번째, 초록색. 일간 갑목, 을목. 햇살 아래 꽃이 활짝 피는 해입니다. 가만히 있어도 시선 집중, 인기 폭발. 단, 겉만 번지르르한 똥차가 꼬일 수 있으니 사람 보는 눈을 키우셔야 해요. 두 번째, 빨간색. 화일간병화, 정화. 열정이 넘치다 못해 폭발합니다. 사랑도 불도저처럼 밀어붙이는 해. 짝사랑 끝내고 고백하기 딱 좋은 해지만 연인 있는 분들은 내 고집 때문에 폭발주의보. 세 번째, 노란색. 토 일간무토, 기토. 드디어 진지한 만남, 결혼운이 들어옵니다. 썸보다는 나를 든든하게 지켜줄 임자를 만날 확률이 높아요. 귀찮다고 집에만 있지 말고 소개팅 들어오면 무조건 풀메이크업하고 나가세요. 네 번째, 흰색. 금일간경금, 신금. 사랑의 드라마가 펼쳐집니다. 나를 확 휘어잡는 강한 상대에게 끌리기 쉬워요. 심장 쫄깃한 연애는 좋지만 나를 너무 힘들게 하는 사람은 과감히 커트, 본인을 더 아껴주세요. 마지막, 검은색. 수 일간 임수, 계수. 현실적인 조건 따지다가 대열을 놓칠 수 있습니다. 자꾸 머릿속으로 계산기 두드리면 상대방도 다 눈치챕니다. 사랑은 머리가 아니라 가슴으로, 조건보다는 그 사람 자체의 느낌에 집중해보세요. 자, 여러분의 일간은 무엇인가요? 더 자세한 궁합이나 운세가 궁금하다면 댓글 남겨주세요. 이천이십육 년 뜨겁게 사랑합시다.